8월 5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5장 20절로 27절 말씀, 요절 말씀은 열왕기하 5장 26절 말씀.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인간의 탐욕을 버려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카프카는 인간에게 두 가지 원죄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성급함이고 다른 하나는 태만함입니다. 성급함은 시간보다 앞서려는 욕망입니다. 태만함은 시간보다 느리게 만들려는 욕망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미루려는 것도 죄악이라는 뜻입니다. 성급함과 태만함은 하나님 앞에서 이기적인 성품을 버리지 못하고 탐욕을 채우기 위해 애쓰는 인간의 교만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배경은 나아만 장군이 치유를 받는 사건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나아만이 치유를 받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 예물을 끝까지 거절합니다. 나아만의 예물을 거절하기 위해 하나님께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반면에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을 뒤쫓아가서 예물을 받아내려고 거짓말로 자기 이득을 챙깁니다. 위대한 선지자와 거짓된 종이 함께 살았다는 사실은 언뜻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뻔뻔하고 졸렬한 인간은 누구나 탐욕의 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물욕의 눈이 어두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탐욕의 동기를 숨길 수 있는 교묘한 존재입니다. 간사한 게하시처럼 우리도 남을 속여 자기 이익을 챙기면서도 아주 정중한 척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교라는 간판을 내걸고 명예와 특권을 추구하기보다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겸손과 온유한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